축구협회에서 홍명보 감독을 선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라볼피아나를 사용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라볼피아나는 후방 빌드업 형태 중 하나입니다. 쉽게 말하면 뒤에서 공을 돌리는 형태 중에 하나인 거죠. 차라리 기준이 라볼피아나를 잘하는 감독이 아니라 후방 빌드업 형태를 유연하게 바꾸는 감독이었으면 더 납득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축구대회를 요리대회라고 비유해 보겠습니다. 요리사는 축구 감독이고 요리를 먹는 심사단은 상대팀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심사단은 어떤 사람이 나올지 모릅니다. 한식을 좋아할 수도 있고 일식을 좋아할 수도, 중식을 좋아할 수도 있죠. 그럼 당연히 한식, 일식, 중식을 자유자재로 하는 요리사가 좋겠죠. 한중일 세 개를 다 잘하는 요리사가 감독으로 비유하면 후방 빌드업을 유연하게 바꾸는 감독입니다. 그럼 라볼피아나를 사용한다는 건 그냥 한식 요리사라는 겁니다. 만약에 상대가 중식이나 일식을 좋아한다고 하면 탈락이죠. 쉽게 말하면 상대를 보고 사용하는 라볼피아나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볼피아나를 쓰는 감독이 좋은 감독이다? 그건 아니죠. 저는 라볼피아나를 쓰는 홍명보 감독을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홍명보 감독은 그냥 전술 중에 하나인 라볼피아나를 사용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축구협회가 그걸 기준으로 삼았다는 건 이상합니다. 라볼피아나를 사용한다고 해서 그 팀이 꼭 축구를 잘하는 팀은 아니거든요. 제 생각엔 홍명보 감독으로 정한 뒤에 기준을 나중에 맞추기식으로 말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에 라볼피아나를 사용하는 감독을 진짜 실제로 기준으로 사용했다고 하면 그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굳이 왜 그 빌드업 형태를 고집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죠. 제 생각엔 홍명보 감독으로 정하고 그 뒤에 기준을 라볼피아나라고 나중에 만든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피자 이름 같은 라볼피아나, 그건 어떤 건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볼피아나는 보통 포백 형태일 때, 즉 센터백이 2명일 때 많이 일어납니다. 그럼 라볼피아나가 형성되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2명의 센터백이 간격을 벌려주면서 가운데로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 내려옵니다. 그러면 후방에는 3명의 센터백이 만들어지죠. 보통 이제 미드필더 하는 선수들이 빌드업 능력이 좋은 선수도 많고, 이렇게 최후방에 가면 시야가 넓게 열린 상태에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좀 매끄럽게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럼 이렇게 오른쪽 사이드와 왼쪽 사이드에서 풀백과 센터백이 좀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풀백이 이동을 하게 되죠. 이렇게 풀백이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약간 윙어처럼 플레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풀백들하고 윙어들하고 겹치게 됩니다. 그러면 윙어들이 또 이동합니다. 윙어들이 안쪽 공간으로 이동하면서 공격수가 5명 내지는 6명이 되는 형태로 플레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공격형 미드필더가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과 자리를 맞춰주면서 3, 2, 4, 1 형태로 대형을 구성하거나 혹은 수비형 미드필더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3, 1, 5, 1 형태로 대형을 구성할 때도 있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볼 게 있는데요. 먼저 양쪽 풀백의 위치입니다. 양쪽 풀백은 거의 사이드라인에서 윙어처럼 높은 위치에 올라가 있습니다. 즉, 라볼피아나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풀백도 공격적으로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또 윙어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윙어, 왼쪽 윙어는 가운데로 들어왔다고 했죠. 그러면서 윙어보다는 공격형 미드필더 느낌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즉, 윙어들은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요구받는 능력들, 좋은 시야, 창의적인 패스, playmaking 능력 등 여러가지 능력이 필요하게 되죠. 우리나라 국가대표를 예를 들면 이강인 같은 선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라볼피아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센터백 사이로 들어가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되겠습니다. 이 선수의 빌드업 능력과 시야가 별로라면 라볼피아나는 제 능력치를 발휘할 수 없습니다. 보통 우리나라는 이 자리에 기성용 내지는 큰 정우영을 사용했었습니다. 라볼피아나의 대표적인 경기는 유로 2012 조별리그 이탈리아와 스페인의 경기에서 데로시가 센터백 키엘리니와 보누치 사이에서 플레이한 이 경기가 가장 대표적인 경기입니다. 데로시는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가운데서 빌드업도 도와주고 양쪽 사이드백이 내려오면 5백이 되면서 최종 수비 라인에서 여러가지 역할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양쪽 윙어들이 가운데로 좁히면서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탈리아의 마르키시오와 티아고 모따 역시 윙어가 아니라 미드필더죠. 이런 식으로 라볼피아나에서 효과적인 조건들을 딱딱 맞췄던 게 이탈리아 대표팀이었습니다. 당시 데로시가 키엘리니와 보누치 사이에 있다가 한 번씩 이렇게 튀어나가면서 전진 수비를 해줄 때도 있었고요. 빌드업 할 땐 센터백 사이에 들어가서 빌드업을 해주는 장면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최근에 라볼피아나를 사용했던 건 황선홍 임시감독 때 태국전 때였습니다. 백승호가 김민재와 김영권 사이로 들어가고 양풀백 김진수, 김문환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윙어인 손흥민과 이강인이 안쪽으로 좁혔죠. 자, 이렇게 해서 라볼피아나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라볼피아나가 절대적으로 좋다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상대에 잘 대응해서 혹은 우리 선수들의 유형을 잘 맞춰서 사용하면 좋은 전술이고, 그렇지 않다면 당연히 나쁜 전술이 되겠죠. 근데 이 입장문에서는 라볼피아나를 뭐 절대 선 내지는 제일 좋은 것처럼 표현하는 것 같아서 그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만약에 홍명보 감독이 라볼피아나를 잘 사용해서 우리나라에게 성적을 가져다 준다면 그건 좋은 게 맞죠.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 알아봤고, 다음에는 홍명보 감독의 전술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아보고 실제로 홍명보 감독 스타일의 라볼피아나는 어떻게 활용되는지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